내 리뷰를 막을 수 있는 건 나뿐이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따끈따끈한 신상품이죠. 가면라이더 제로원에 나오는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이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는 흔히 완구 판매에서 나오는 그런 디럭스 시리즈가 아닌 테레비군이라는 잡지를 사야만 주는 시관과 가샤폰과 비슷한 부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한마디로 이 잡지를 사야지만 이 프로그라이즈 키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디럭스가 아니라서 무기에 연동 안 되고 빛도 나질 않습니다. 네, 이 점은 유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테레비군 잡지가 있는데 간단하게만 보도록 할게요. 너무 깊게 보면 안 되니까. 네, 가면라이더 제로원 프리미엄 특대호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슈퍼 테레비군이에요. 그리고 여기 프로그라이즈 키가 이거 사면 너 이거 받을 수 있다 하고 대놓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핑 캥거루로 변했을 때 나오는 게 있네요. 트래핑 스파이더 모습이 아닌 호핑 캥거루예요. 캥거루 프로그라이즈 키가 또 따로 나옵니다. 네, 뭐 내부는 뭐 영화 이런 거겠죠. 뭐 프로그라이즈 키 이런 거 있고 새로운 프로그라이즈 키 대공개 뭐 이런 게 적혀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라이즈 키 여기 있네요. 호핑 캥거루와 트래핑 스파이더 이런 걸 공개했다고 합니다. 오, 이즈 이즈 귀여워. 네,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잡지가 있는데요. 뭐 트래핑 캥거루, 뭐 어이구 여기 가면라이더 제로제로원도 있네요. 이번에 가면라이더 레이와 더 퍼스트 제너레이션에서 나오죠. 아루토가 포스라이저로 변신했을 때 나오는 게 이 제로제로원이에요. 그리고 뭐 어나더 제로원도 나오고, 그리고 여기 가면라이더 일형도 나오고요. 뭐 그리고 여기 우리 지오에 나왔던 주연들도 나옵니다. 오, 게이츠. 아, 오랜만이다 묘코인. 자, 그리고 여기 프로그라이즈 키 여러가지 나와 있는데 설마 내가 이걸 다 모으게 될 줄 몰랐죠. 제가 여기서 없는 거라고는 캥거루하고 여기 스카우팅 팬더, 그리고 다이너마이팅 라이온. 어, 맞네요. 없는 거. 스플래싱 웨일, 고래죠, 고래. 스토밍 펭귄, 네, 스토밍 펭귄. 익사이팅 스태그, 네, 익사이팅 스태그. 그리고 트래핑 스파이더. 없는 거 많네요. 어메이징 헤라클레스, 어메이징 헤라클레스는 있죠. 그리고 여기 크러싱 버팔로. 아, 또 여기 황소 프로그레스키가 또 있나 보네요. 와, 되게 많네. 일단 여기는 다 있는데 여기까지만 있고 여기 나머지는 지금 하나도 없고요. 이 호핑 이번에 이것만 얻었고 여기까지부터 또 있습니다. 이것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여러가지 또 이렇게 사놓은 것과, 와, 근데 진짜 샤이닝 어설트 호퍼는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변신하는 거, 또 변신하는 거, 그리고 또 나머지 애들 변신하는 거, 뭐 어이구 여기 이카즈치, 오, 복근타로. <laughs> 뭐 이 정도네요. 그냥 잡지가 짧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그리고 여기 가샤폰 프로그라이즈키 광고하고요. 뭐 그리고 응모하면은 뭐 프로그라이즈키를 주는 게 있나봐요. 근데 뭐 저는 뭐 이런 거 해봤자 의미가 없죠. 응모 같은 거 못합니다 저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뭐 이 정도예요.
뭐 우리는 잡지는 뭐 별 의미가 없죠. 왜냐면 우리에겐 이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가 있으니까. 자, 그럼 바로 열어보기 전에 한번 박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테레비코 십이월호 부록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기 Territory라고 적혀있습니다. Territory는 영역이란 영어 뜻이죠. 그리고 트래핑 스파이더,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 그리고 영어로도 Progrise Key. 여기로도 대놓고 적혀있네요. Progrise 띄고 키가 아닌 Progrise Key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이거는 제로원 드라이버에 꼽는 게 아니고 우리 슈팅 울프가 사용하나 봅니다. 여기 총으로 쓰는 게 나와 있네요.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라고 적혀있고, 맞네요. 여기 대놓고 슈팅 울프 그림이 그려져 있고 제로원 로고, 그리고 밑에도 슈팅 울프 제로원 로고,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왼쪽에는 똑같습니다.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 트래핑 스파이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역시 시관이라 그런지 소리밖에 안 나고 소리도 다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 근데 아 여기 일곱 번째 나와 있네요. 메츠보 진라이 네토라고 적혀 있습니다. 멸망신뢰 넷이네요. 제가 옛날에 가샤폰걸 했을 때 메츠보 진라이 다트넷 이래가지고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는데 확실하게 멸망신뢰 단넷인 게 맞는 것 같아요. 단넷을 너무 굴려서 닷넷 이렇게 들린 것 같은데 아무튼 멸망신뢰 단넷이 맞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르고 오른쪽으로 자르고. 이앗. 어 뭐야, 아 이건 테이프 없죠? 그냥 열면 되는 겁니다. 오씨, 되게 안 나오는데? 오 잠깐만. 어 됐다. 따다따딴. 오 뭐야, 이거 빈 꽉이네? 아 굳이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요? <laughs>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면 이게 원래 여기 있었던 걸 수도 있어요. 이건 뭐야? 아 이게 응모권인가 보네. 아 뭐 난 필요 없죠. 네, 나왔습니다. 여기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입니다. 디럭스가 아닌 그냥 트래핑 스파이더 프로그라이즈 키예요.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자, 짜잔. 비닐은 칼을 쓰지 않고 뜯는 주의라 조금만 기다려주시길 바랄게요. 오, 테이프 많이 붙어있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뭔가 느낌이 게틀링 헤지혹 할 때 그 느낌이랑 비슷하네요. 어, 근데 되게 묵직해요. 야씨. 오, 묵직해, 묵직해. 자, 이렇게 됐고요. 나 이게 트래핑 스파이더입니다. 역시 시관이라 그런지 눌리지 않아요. 오, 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보라색에 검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트래핑 스파이더라고 적혀있고 어빌리티는 Territory라고 되어 있습니다. Territory 영역이죠. 트래핑 스파이더 자체가 트랩 아시죠? Just my trap card의 그 트랩입니다. <laughs> 함정이란 뜻이죠. 그리고 여기 거미 모양이 그려져 있고 화살표, 그리고 여기도 스피커 있고, 근데 스피커인데 아마 여기서 소리 안 나는 걸로 아는데, 뭐 아무튼 여기 눌리는 부분, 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로 누르는 거예요. 이거는 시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로 누르는 게 아닌 이걸로 누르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큐알코드와 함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생겼고, 왼쪽에는 이렇게 생겼고, 위에는 여기 누르는 버튼이 있긴 하지만 이건 누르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열어볼게요. 열면 우리 트래핑 스파이더 내부 모습과 함께 트래핑 스파이더 여기 제대로 된 모양이 나옵니다. 네, 이 정도고요. 어차피 빛은 드라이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것만 있어도 딱히 상관이 없어요. 자, 이거는 검인데 솔직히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네요. 나쁘진 않게 모양이 만들어졌네요. 아주 좋아요. 음, 좋아요. 자, 그럼 바로 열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네, 누르니까 Territory라고 했죠. Territory, 영역. 두 번째 Spider's Ability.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제로원 드라이버. 시관이랑 가샤폰은 이렇게 각각 변신하기 전에 어디다 꼽아야 되는지 말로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다음에 누르면 제로원 드라이버의 변신음이 나오죠. 하지만 변신음은 나중에 따로 들어야 되니까 굳이 지금 듣진 않을게요. 바로 다섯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샷 라이저. 그리고 여섯 번째는 샷 라이저에서 변신하는 음이 나오고요. 바로 일곱 번째로 갈게요. 네, 멸망실라이 닷스닉, 멸망실라이 닷넷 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누르면 포스라이저에 꼽았을 때 나오는 변신음이 나옵니다. 자, 하지만 이건 어차피 변신할 때 보여드릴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만 열고 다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에서 갑니다. Go! 내 리뷰를 막을 수 있는 건 오직 나뿐이다! 오, 오, 노래 좀 마음에 드는데요? 자, 뭐라 그랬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뭐라 그랬냐면 이게 설명서에 있기 때문에 설명서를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관용이라서 갖다 대도 authorize는 안 합니다.
Authorize,
네, 누르면 제로원 드라이버 한 상태에서 갖다 대고 그 다음에 열고 꼽으면 뭐라 그랬냐면 Pro Rise 한 다음에 Impossible to Escape.
Pro Rise, Impossible to Escape,
네, 도망치는 것이 불가능하다. Trapping Spider.
Trapping Spider.
네, Trapping Spider. 그리고 No one can escape it web.
No one can escape it.
네, 간단하게 번역하면 어느 누구도 거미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도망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습니다. 오, 노래가 좀 마음에 드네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필살기를 쓸 수가 있지만 우리 <laughs> 프로그레이스키는 시관용이기 때문에 눌러도 필살기 어쩌고저쩌고를 말을 안 합니다. 그냥 제로원 드라이버에서만 소리 나는 거니까 그냥 한 번만 듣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갑니다. 그죠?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메가바이트까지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습니다. 디럭스였다면 트래핑 이렇게 말을 했겠지만 여기선 말을 안 하죠. 왜냐? 시관이니까. 자, 그러면은 제로원 드라이버에선 해봤으니까 그럼 이번엔 어디서 한다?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오, 나쁘지 않네요. 우리 에임즈 샷 라이저에선 필살기 못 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오, 영어 안 겹치네요. 오, 마음에 듭니다. 오호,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아쉽게도 이 시관 프로그라이즈 키는 이게 끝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필살기도 못하고 무기에 꼽아서 쓸 수도 없습니다. 간단하게 꼽으면 어떻게 된다? 연동 자체가 안 된다. 이렇게 계속 눌릴 뿐이에요. 그죠? 이렇게 눌릴 뿐이기 때문에 무기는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트래핑 스파이더, 아주 노래가 마음에 듭니다. 담담담 담담담담 트래핑 스파이더. 이게 너무 높은 노래도 아니고 이상한 노래도 아니라서 아주 적당하게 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아, 너무 아깝다. 디럭스도 나왔으면 좋을 텐데. 이게 시관이란 게 너무 아깝네요, 진짜로. 디럭스 나왔으면 진짜 좋겠는데, 하지만 이렇게 테레비꾼으로 내보낸 건 얘네가 디럭스로 낼 생각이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좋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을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Go!
Trapping Spider! No one can escape its web. Shut Riser! Shut Rise! Trapping Spider! No one can escape its web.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와이피오 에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